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좋은 금요일입니다. 계속해서 마태복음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마태복음 이제 십 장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사실 이 부분 이제 읽으면 좀 많이 부담스럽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내가 화평을 위해서 온 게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가족들과 원수가 되고 서로 이렇게 막 고발하는 모습들이 보이니까, 아, 복음이 이렇게 무서운 건가? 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게 이렇게 살벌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사실 이제 이런 것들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어, 복음이 있어도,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어도 온 가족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래서 화목하다는 거 여러분들 이미 경험적으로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말씀은, 어, 복음을 전하다 보면 앞에 이제 그 사명을 주신 제자들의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복음이랑 누군가가 부딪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심지어 가족일 수도 있다는 것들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또 믿지 않는 가정에서 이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분들은 이런 얘기들이 더 마음에 아마 와닿으실 텐데요. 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지만 가족들은 그러지 않을 때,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가족들이 예수님 믿는 것을 반대하고 싫어할 때 이런 어려운 가운데 직면하기도 하는 거죠. 어, 특별히 또 복음을 따라 세상을 살아간다는 건 저도 그런 일을 마주하게 됩니다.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다 보면 그것들에 반하게 되는 세상의 가치관과 부딪혔을 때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분명하죠. 어, 너희가 다른 것들을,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예수님을 선택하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부딪히는 여러 환난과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가는 그 삶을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삼십구 절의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굉장히 극단적이어 보이지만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들은 이러한 것이라는 겁니다. 어, 나를 위하여 생명 주신 그리스도를 따라감으로 어, 때로 내가 손해보고 어떨 때는 나의 목숨이 위협받더라도 그것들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우리가 그것들을 기억하고 명심하며 살아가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게 굉장히 과격하게 들리는 이유가 사실 요즘 우리 가운데 있는 기대하는 신앙들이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도 행복하고 나중에서도 복을 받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루어 주시는 그런 약간 도깨비 방망이 같은 하나님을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또 신앙을 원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말씀을 들으면 부담스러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clears throat> 기억해야 될 건 하나님은 사실은 항상 우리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기를 원하시죠. 어, 어떤 믿음의 선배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인생의 매 챕터가 다 행복으로 기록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 끝에 가면 하나님께 챕터 챕터마다 우리에게 왜 그렇게 하셨는지를 깨닫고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좀 신뢰함으로 전적으로 우리의 삶을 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 삶의 가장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좋아, 아이돌처럼 좋아하는 팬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목숨 다해서 사랑하고 그분이 주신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 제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우리가 기도하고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돌아보게 하시고 팬이 아닌 제자로 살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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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아멘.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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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만 사랑하리. 나의 왕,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 주님 사랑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돌아봅니다. 하나님만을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산 성도님들, 또 오늘 내일 또 교회에서 비전 트립 떠나는 멤버들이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잘 다녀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축복합니다.